댄서들로 하여금 컨트롤 당하는 듯한 뭔가 그런 acting이랑 좀 그런 걸 많이 넣으려고.
Stop hunting. 어딜 가도 내 온몸을 에워싸는 너의 잔상들이.
제가 생각하는 포인트는 총 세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이제 이 침식당하는 이 동작과 그리고 이렇게 다 같이 기괴한 이 동작과 마지막 또 마지막 엔딩에 다 같이 모여서 쫙 쫙 하는 동작들. 그래서 이렇게 첫 코러스 들어갈 때 이 올라가는 부분을 너무 잘 살린 것 같아요. 이 안에서 벌써 acting 들어가는 이런 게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표현이 된 것 같아요. 안무로만 했을 때 표현되지 못하는 것들이 표정이나 몰입감에서 생-, 생각지 못한 부분들을 항상 더 빌드업 시켜주는 것 같아요.
잡은 너의 손끝에 Promise you won't regret. Promise you won't forget. I'm the killer. 잔인했던 이별의 pull the trigger. 네 심장을 부셨던 날. Yeah, yeah, yeah.